안녕하세요. 영동일고 통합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오소정입니다. 저는 이대 사범대학에서 물리교육과 통합과학 교육을 복수 전공했기 때문에 전공자 중에서도 전공자다라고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현재는 송파로고스학원과 이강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동일고 통합과학의 간략한 특징과 지필평가 특징, 제 내신 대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영동일고 통합과학 같은 경우엔 지필평가가 60, 수행평가가 40으로 지필평가가 좀 더 높은 일반적인 비중을 가지고 있고요. 역대 아이들의 경우 지필과 수행 모두 균형 있게 챙겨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영동일고 통합과학의 단위수는 주요 과목의 단위수와 같습니다. 그래서 과학 과목의 단위수가 통합과학이 3, 과학탐구 실험이 1로 과학 과목의 단위수가 총 4가 됩니다. 국어, 수학의 단위수도 4예요. 그래서 그만큼 통합과학 학습에 좀 신경을 써야 내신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평균은 71.4점으로 적당한 선에 평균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옆에 표준 편차가 19.9점이에요. 아이들 간 점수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영동일고 1등급 컷은 중간고사에선 97에서 100으로 굉장히 촘촘하게 형성이 돼 있고 굉장히 높게 형성이 돼 있는데요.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 등급 컷이 확 떨어집니다. 1학기, 2학기 모두 그래요. 왜냐하면 영동일고는 기말고사에 물리학 파트가 들어가는데 물리학 문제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80 후반에서 90 초반까지 떨어지게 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또 영동일고의 특징은 반별로 다른 선생님이 수업을 하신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내용이 조금씩은 달라집니다. 어떤 선생님은 생명 파트에서 추가 내용을 설명해주고 어떤 선생님은 지구과학 파트에서 추가 내용을 설명해주는 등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필기 내용을 취합한 후에 겹치는 부분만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 학교예요. 진도는 순서대로 나가요. 단원 구성 순서대로 나가기 때문에 이제 조금 부담은 덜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물화생지 순서대로 나가는 학교들은 조금 더 복잡해지거든요. 그래도 단원 구성 순서대로 진도를 나가서 조금 더 편하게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해마다 조금씩은 달라져요. 나가는 정도가. 그 해의 상황에 따라서 어떤 때는 중간고사에 조금 나가고 어떤 해는 많이 나가는 형태를 띠고 있어요.
영동일고 지필평가의 특징은요. 일단 물화생지별로 나눴을 때 물리학의 난이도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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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습니다. 난이도 최상의 문제들로 구성이 돼 있고요. 이제 화학하고 생명과학, 지구과학 난이도는 중에서 중상 정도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동일고 문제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4가지 유형으로 출제가 되는데 이제 문제랑 좀 같이 보여드릴게요. 교과서와 프린트 내용을 잘 외웠는지를 확인하는 개념 확인 유형이 출제가 되고요. 자료 해석을 요구하는 모의고사 유형이 출제가 됩니다. 모의고사 유형은 물리화학에서 일부, 생지에서 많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또 모두 고르시오와 다지선다 유형이 나오게 되는데요. 모두 고르시오와 다지선다 유형 같은 경우에 개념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이제 찍을 수가 없는 문제다 보니까 그래서 확실한 학습을 좀 해줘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개념 응용 및 계산까지 요구하는 심화 유형은 대체로 물리학 파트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이 문제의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영동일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화생지는 대부분 평이한 수준에서 출제가 됩니다. 근데 이제 물리학과 다지선다로 기말고사에서 등급을 가르게 돼요. 물리학 문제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1학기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학 파트가 들어가요. 근데 역학 파트의 개념 자체는 통합과학과 물리학원의 경계선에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내고 계산까지 하는 과정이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2학기 기말고사에는 전기 파트가 들어가는데 전기 파트는 개념 자체가 좀 어려워요. 당연히 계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기 파트는 중등과학, 개정 전 중등과학, 통합과학, 물리학 1, 물리학 2, 개정 전 물리학 2 내용 중에서 그 통합과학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에 대한 것을 전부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로 구성이 돼 있어요. 계산도 복잡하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대비를 정확히 해야 1등급을 차지할 수 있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부분 어떻게 대비를 해주냐? 일단은 적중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탁월하고요. 그래서 이제 시험 문제를 봤을 때 나 풀어본 문제인데 라면서 이렇게 익숙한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1등급을 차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왼쪽이 기출, 오른쪽이 개념 교재, 왼쪽이 기출, 오른쪽이 제 직보자료, 왼쪽이 기출, 오른쪽이 제 워크북으로 이렇게 기출에 굉장히 유사한 형태로 구성이 돼 있고요.
영동일고만을 위한 모의고사들 제공하고 있어요. 확실히 숙지했는지 확인하는 교과서 테스트, 실전 유형과 가장 비슷한 실전 모의고사, 그리고 물리학 문제까지 대비할 수 있는 난이도 높은 문제도 대비할 수 있는 물리 뽀개기, 그리고 어려운 문제들까지도 대비해 볼 수 있는 모의고사 형태로 한번 대비해 볼 수 있는 고난도 모의고사, 그리고 또 다지선다와 모두 고르시오 문제가 굉장히 좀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1번부터 10번, 기역부터 이응으로 구성된 모두 고르시오 모의고사도 제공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물리학 1 수업까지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문제 상당히 잘 풉니다. 근데 이제 저만 잘 푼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수업 때 최대한 쉽고 최대한 간결하게 풀 수 있도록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것을 체화시킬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영동일고 교재는 영동일고만을 위해서 교과서와 프린트 내용들 모두 담아서 교재 구성해놨고요. 문제 같은 경우에도 영동일고에 출제될 법한 문제들로 구성을 해두었어요. 이제 시험이 다가오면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또한 어려운 파트가 끝나고 나면 풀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엄습해오죠. 그래서 그럴 때마다 대면 클리닉을 진행해서 클리닉 때 개념도 같이 확인해보고, 그리고 또 클리닉 때만 제공되는 문제가 있어서 그때 이제 문제 풀어보면서 1대1 피드백 진행하면서 약점 보완할 수 있도록 대면 클리닉 구성돼 있고요. 정기적으로 비대면 클리닉 진행해서 이제 질문도 해결해 볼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업 전후에 당연히 질문할 수 있어요. 그때도 질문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 제 통합과학 수업은 높은 만족도와 확실한 성적 상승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시험에 정점을 찍었다, 1.74% 달성했다, 이렇게 학생들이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계속해서 친구들을 데려와서 영동일고 통합과학 수강생 수가 2배 상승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그럼 제 수업, 교재뿐만 아니라 또 어떤 부분이 성적 상승을 보장할 수 있냐 하면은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가 반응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첫 번째는 누적 주간 테스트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10문제를 시험을 본다 하면 그 중에 2문제 정도는 제가 앞부분에서 랜덤으로 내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푸는 과정도 복습, 문제 해설을 듣는 과정도 복습, 그리고 또한 본인이 이 부분을 까먹었구나라는 걸 한 번 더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동기부여까지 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시험이 임박했을 때 개인별 오답 노트가 지급이 돼요. 그래서 본인이 틀렸던 문제들 모아가지고 한 번 더 볼 수 있도록, 틀렸던 문제는 혹시 다시 틀리지 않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오답 노트 지급하고 있고요. 수업 때 이제 제가 풀어줬을 때 체화를 못 시킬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새로운 문제를 봤을 때는 접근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고난도 문제와 질문이 많았던 문제들은 모아서 풀이 영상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제가 하고 있는지, 어떤 개념을 떠올려야 되는지, 접근법과 풀이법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계속 설명해서 풀이를 하기 때문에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본인 걸로 만드는 과정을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소통을 계속하면서 약점도 파악해주고 멘탈도 케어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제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 영동일고에 꼭 맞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또 가장 확실하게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금씩 이제 범위의 차이가 나더라도 덜 불안해할 수 있도록 구성을 좀 해두었고요. 3주차 수업 후에 1에서 3주차 미니 모의고사도 진행하고 4에서 6주차 미니 모의고사도 누적 테스트에 더해서 진행을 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확인해 볼 수 있도록 구성을 하고 있고요. 이제 영동일고 기출문제에서 크게 유형이 벗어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기출풀이를 하면서 관련 개념도 한번 정리하고 포인트 특강과 모의고사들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동일고 통합과학 내신 대비반은 3월 12일 일요일 오전 10시에 개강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